그 격투기 좋아하는 사람 치고 나쁜 사람 못 본 것 같아요, 아직.
그러니까 실제로 형은 막 야구장, 농구장 다 해외 가봤잖아.
네.
UFC 관중들이 제일 착했어.
<laughs> 아, 그래요?
아, 얘가 그 얘기 해가지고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아,
네가.
기대는 했는데, 오, 진짜 너무 젠틀하고 막 나는 관광객이고 이렇게 뭐 좋은 자리를 골라가지만
맞아. 맞아.
네.
이게 약간 이렇게 알게 모르게 약간 인종차별의 시선이 있어.
음,
어, 어.
그러니까 오히려 비싼 티켓을 사고 가면 꼭 물어보는 애들이 있어.
네.
막 그럼 너
MLB나 뭐 이런 데 가면
맞아.
이거 얼마에 샀니?
어떻게 맞아.
뭐 어떻게 왔니?
어떻게 왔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
맞아.
막 좀 기분 그러니까 그런 게
어,
은근히 좀, 그러네요.
느껴져. 막 그리고 이제 또 외국인들이 봤을 땐 동양인은 되게 어려 보이니까
맞아.
네.
음,
어리게 보는구나.
막 나는 또 이제 막 책가방 같은 거 들고 가니까 넌 몇 살이니? 막 이런 거 물어보는데 UFC 사람들 그런 걸 안 물어보고 되게 막 되게 친절하게 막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 너무, 맞아.
나도 좀비 응원해 막 이러면서 막
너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얘 말대로 UFC 보러 온 사람들 되게 젠틀하고 친절하구나.
즐겼어.
맞아요.
막.
못된 사람 없어요, 진짜.
랜디 말이,
진짜 없어.
그러니까.
진짜.
카타르만 해도 카타르 갔을 때도 라이브 보면 뒤에 되게 나를 째려보고 막 그랬단 말이야.
응. <laughs> 맞아요.
막 미치, 이게 뭐 하나? 막 이러면서 막 동양에서 온 꼬마 같은 애가 이러고 있으니까 UFC는 막 뒤에서 막 이러고 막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다 즐기는 분위기잖아.
같이 막 나보고 내가 너 찍어줄게 막 이러고 막.
저도 막 줄 서 있는데 이제 다른 사람이 잠깐 화장실 갔다 온다고 자리를 맡아달래요. 저 이제 맡아줬죠.
음.
오는데 맥주 2만 원을 사다 주는 거예요.
오,
아,
그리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 비싼데 경기장에서.
예, 맥주 딱 사줘가지고 마시면서 기다리면서 친구 돼가지고 뭐 지금도 이제 연락하고 예, 그런 식으로.
어.
어, 진짜?
예.
그걸 표출을 이 경기장에서 하니까 그런가?
그치, 그치, 맞아.
아,
그치. 원래 사람은 이렇게 이쪽으로 표출하면 단쪽으로는
어, 맞아.
네, 유해지는 것
맞아요.
그렇지, 유해지지.
같아요, 뭔가.
맞아.
그 뭔가 격투기는 항상 그 매니아층의 느낌이 강해가지고 항상 축농야에 밀려가지고 제가
집결된 느낌이 강해.
아, 아, 그치.
어렸을 때부터 격투를 좋아했으니까 애들이랑 얘기하고 싶어도 몰라.
소외돼.
<laughs> 맞아.
정찬성이 뭐야, 김동현이 뭐야, 막.
그 싸움?
그치, 잘 모르거나
맞아.
제 입장에서는 막
모르거나 약간 무시하는 메인 스포츠가 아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보니.
야만인이다 막 이러고 피나고
맞아.
그 정도야, 야만.
이러니까 막 피가 범벅이 되고 이러니까 사실 이제 싸우다 보면은 격투 하다 보면 근데 이제 격투 팬 입장에서 김동현이 처음 UFC를 갔을 때가 파이트 머니를 되게 많이 받고 갔거든요.
음. 아, 그래?
네.
실제로 처음 갔을 때?
한
일본에서 활약해서 간 거 아니야?
그쵸.
딥에서 이제 해서
집에서.
어, 맞아.
갔는데 그때 진짜 일본 사람들 그냥 한 방에 다 잠재우고 갔어요.
어. 그리고 그때는 스턴 건이었잖아.
네,
원래는 주먹이 센
왼손.
별명이 스턴 건이잖아.
걸로 미국 가서 매미가
매미 이런 게
아, 매미가
됐지만,
아니었다고.
아니었지.
그렇지. 어.
근데 그때 거의 한 파격적인 조건이었어요. 신인에.
음.
지금보다도 더 많이 받았어요. 지금 신인 contract보다도 한 4천, 4천 받고 갔을 거예요.
아. 와, 그럼 시세가 엄청 났을 텐데.
승리 4천, 기본 수당 4천.
음.
왜 그래도 UFC에서 되게 인정을 했구만.
네, 엄청난 그 스카우터가 되게 좋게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정말 잘한다. 어.
음.
아니 뭐 실제로 잘했지.
네.
실제로 잘했지.
진짜 잘했어.
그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레전드가 탄생했구나.
음.
이런데 야 김동현 UFC 이러면 애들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치, 맞아.
음.
김동현이 뭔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약간 뭐 류현진이 메이저리그 가는 것 같은 비슷한 느낌인데 류현진은 막 다 아는데 사람들이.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막 신나서 얘기하고 싶은데 할 대상이 많이 없는.
김동현, 그치. 그치. 사실 김동현은 오히려 예능하면서 더 알려졌지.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격투기 선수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
개그맨
그렇지, 그렇지.
개그맨인 줄 알아.
예.
그러니까 정찬성은 그래도 격투기 선수라고 알고는 있는데,
아직 현역이니까.
맞아, 맞아.
그렇지.
예.
김동현은 정찬성만큼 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모르더라고.
개그맨인 줄 알아. 예.
막 특히 여자들은 그냥
예. 저 사람이?
와.
웃긴 아저씨 아니야?
이러면서 예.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맞아.
덩치 되게 좋더라 막 이래요. 김동현 실제로 보면.
어마어마한 선수인데.
근데 그때 지옥의 웰터급 당시 6위니까.
그러니까 진짜.
맞아.
어마어마한 선수지.
조르주 생피르 있었고 카를로스 콘디,
음.
콘디,
우들리,
우들리,
뭐 마이야, 막
맥도날드.
와, 마이야, 맥도날드, 와.
로리 맥도날드.
걔는 진짜 밑바닥부터 정찬성도 그렇지만 김동현이야말로 진짜 관심 없을 때 혼자 그냥 차차차 올라간 거잖아.
맞아요. 쭉 올라오는.
더 외로웠을 거예요. 막 그런 계체 이것도
그렇지.
네.
기술도 다 모르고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의학적인 이런 감량.
그때 막 해병대 티셔츠 입고 개체량하고
<laughs> 맞아, 맞아.
스폰 없어가지고 그때는 스폰 막 붙이고 나올 텐데
스폰을 없어서 러시앤캐시.
맞아,
지금처럼 리복 아닐 텐데도
아, 맞아, 맞아.
맞아.
해병대 그.
맞아.
해병대랑 그 러시앤캐시 이거
아 불쌍해.
맞아,
러시앤캐시를 붙이고 나왔는데 팬들이 욕을 하는 거야.
그렇지, 사채 그거니까 러시안 캐시
야, 사채 쓰는 거기를 네가 광고하면 어떡하냐.
광고 해줄 데가 없어서 그런 건데.
그러면 너가 10,000원이라도 내고 보던가.
맞아, 맞아,
그게 아니니까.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성한 세이브 세다.
예.
세다.
아,
그거나 되게 전통적으로.
그때부터 시작이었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 김동현 되게 나는 잘 풀려서 좋은데 막 이제 사람들이 막 모르는 애들이 정찬성은 시합 뛰면서 그래도 예능 나오는데 김동현은 뭐냐 막 이러면서 욕하면 이제 우리 같이 아는 사람들이 이제 리플을 달아주지.
저도요. 네.
그래서 얘가 진짜 조상이고 얘는 진짜 고생할 만큼 했던 애다.
선구자다.
그래서
맞아.
인정.
얘는 지금 돈 잘 벌고 이렇게 예능 해도 된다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거의 뭐 축구로 치면 박지성 같은 존재니까.
그렇지, 그렇지.
정찬성은 손흥민.
음.
나는 근데 김동현 이렇게 예능적으로 성공할 줄 몰랐어.
아, 저도요. 와.
나는 그렇게 웃기다고 생각 안 했는데 이게
엄청나게 카리스마 있는 선수였는데 제 기억에는.
아니 그러니까 뭐 망가지고 이럴 때도 나는 저러다 그냥 인기 갖고
음.
말겠지.
끊기겠지 이랬는데 이렇게 예능으로 계속 승승장구할 줄 몰랐어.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때 막 일본 당시에 그 보면은 완전 무표정에 그때는 더 각져 있었어요, 얼굴이.
맞아, 맞아.
아까 되게 날카로운 인상이잖아 사실.
네.
현역이니까
웃지도 않아.
사실 지금도 날카로운 인상이야 잘 보면.
무표정하면 무섭죠, 김동현 선수도. 근데 이제 그렇게 바보처럼 하니까 사람이 이제 나이 먹으면서 유해지고 이러는 것 같아요.
바보 그런 이미지로. 예.
라바 흉내 내고 있고
맞아.
아,
맞아.
사실.
경기 이기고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리 한국 대회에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멋있게 이기고 그 흉내 내고 이럴 때 내가
맞아.
한 대도 안 맞고 이겼을 때.
그래서 아니 왜 저러지, 그냥 멋있게 해도 되는데 왜 라바 흉내 왜 내는 거야 이러는데 이미 그때부터 머릿속에 예능으로 난 가겠다.
맞아.
맞아, 맞아.
원래 꿈이 개그맨이었대요.
아, 원래 그게 개그맨이었대?
아, 그래요?
옛날에는 농담식으로 얘기한 걸 수도 있는데, 근데 뭐 타고난 것 같아요.
아.
그런 끼는.
그러니까.
네.
그래서 후배들도 되게 많이 끌어주는 느낌이 나요.
맞아요.
아직도.
마리텔 때 보면은 막 최도도 그때부터 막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끌어줬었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
안녕.